아니 왜 다운계약서 작성하기로 하니 협의를 깨? 이건 명백한 약정이니까 이대로 이행해. 안녕하세요. 부동산 전문 변호사 쪼변입니다. 오늘은 피해갈 수 없는 유혹, 다운계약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주택가격이 최근 한 삼, 사 년처럼 갑자기 급등하는 시장에서는 여러 가지 불법적인 요소들이 판을 치게 됩니다. 특히나 부동산 매매 계약에서는 양도세, 취득세 이렇게 세금이 많이 발생하게 되잖아요. 그걸 피하기 위해서 실제 거래하는 실거래가보다 금액을 낮춰서 실거래가 신고를 하는 다운계약서가 횡행하는 현실입니다. 그렇다면 다운계약서 작성하게 되었을 때 어떤 처벌을 받게 되며 다운계약서를 쓰기로 한 쌍방간 협의를 한쪽이 어기게 되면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에 대해서 오늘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다운계약서에 대한 유혹 뿌리칠 수 있을 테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운계약서 왜 작성하는 것일까요? 그냥 자기가 팔게 된 금액, 사게 된 금액 그대로를 신고하게 되어 있는데 이걸 왜 금액을 낮춰서 신고하는 걸까요? 금액을 그대로 신고해서 높은 가격에 신고를 하게 되면 매도인은 양도소득세가 그만큼 많이 발생을 하게 되고, 또 실거래가에 따라서 계산이 되는 취득세, 매수인이 매수를 하면서 등기할 때 발생하는 취득세가 또 높아지기 때문에 매도인은 양도소득세를 줄이기 위해서, 매수인은 취득세를 줄이기 위해서 이러한 다운계약서 작성에 합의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운계약서, 아 이거 그냥 관행적으로 이 정도는 다 조금씩 다운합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들도 있는데요. 여러분, 생각보다 다운계약서를 작성했을 때 받는 불이익이 굉장히 큽니다. 어떤 것들이 있냐면요, 매도자 입장에서는 우선 그 탈세한 그 금액, 그 양도세만큼은 당연히 내셔야 하고요. 거기에다가 사십 퍼센트에 달하는 신고 불성실 가산세와 납부 불성실 가산세를 같이 부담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실거래가의 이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까지 발생하는 과태료도 부담을 하셔야 되고요. 매수자도 불이익이 발생을 합니다. 과태료는 똑같이 발생을 하고요. 매수자 입장에서는 조금 더 곤란한 일이 발생할 수도 있는데요. 다운계약서를 작성해서 실거래가를 허위로 신고했다는 점이 밝혀지면 매수인은 비과세나 감면 혜택 대상에 해당하더라도 그러한 혜택을 받을 수 없게 됩니다. 다운계약서 작성하는 경우 중에 많은 경우가 이 아파트나 오피스텔의 분양권을 다운계약하는 경우도 많이 있는데요. 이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운계약서를 쓰면 이게 단순히 분양권 상태에서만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니라 이 아파트 준공한 이후까지도 영향을 미치게 되는데요. 이 매수인이 일 주택자로서 비과세 요건에 해당한다 하더라도 다운계약서를 작성하신 게 밝혀질 경우에는 일 주택자 비과세 혜택을 전혀 누리실 수 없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임대사업자 등록을 해서 세금 감면 혜택을 받는 경우도 있는데 다운계약서를 쓴 게 들킬 경우에는 이런 임대사업자 혜택도 누리지 못합니다.
궁극적으로 다운계약은 안 하시는 게 맞는데요. 만약에 그냥 가벼운 유혹에 흔들려서 다운계약을 하기로 했다, 혹은 다운계약을 작성을 했다 하는 경우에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이렇게 후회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제도가 있는데 이천십칠 년부터 허위계약 자진신고 감면 제도가 시행되고 있습니다. 부동산 다운계약서를 작성한 이후더라도 변심해서 아 후회하고 나 다운계약서 이제 작성한 것을 스스로 신고하는 경우에는 과태료를 백 퍼센트까지 모두 감면 받으실 수도 있고요. 공무원이나 구청에 어떤 조사가 들어온 이후라도 자진신고를 먼저 하는 경우에는 오십 퍼센트까지 감면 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 만약에 그러한 유혹에 흔들려서 다운계약을 체결하셨다 하더라도 이런 제도를 이용하셔서 감면 받도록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판례 중에 이런 판례가 있습니다. 매도인과 매수인이 다운계약서를 작성하기로 합의를 했어요. 그런데 매수인이 변심을 해서 아, 나 다운계약서대로 이행 못하겠습니다. 그냥 원래의 계약대로 체결을 하고 실거래가대로 신고를 할래요 라고 하는 경우에 매도인이 아니 왜 다운계약서 작성하기로 하니 협의를 깨? 이건 명백한 약정이니까 이대로 이행해 라고 하는 소송을 낸 적이 있습니다. 그때 판례는 이 다운계약서를 쓰기로 한 약정은 계약의 부수적인 약정에 불과하기 때문에 이를 지키지 않더라도 계약 자체의 효력에는 영향이 없다라는 결론을 내렸는데요. 그 이유야 어찌 되었건 간에 이러한 불법행위 자체를 이행해라 라고 하는 판결을 내릴 수가 당연히 없었겠죠. 그래서 다운계약서를 쓰기로 구두로 합의를 하셨다 하더라도 이 부분을 어긴다고 해서 본계약 자체가 해제되거나 그런 일은 없습니다. 제가 실제로 부동산 관련된 상담을 많이 진행하다 보면 다운계약은 다운계약 자체로도 문제지만 부수적인 여러 가지 문제점들을 같이 가지고 오더라고요. 왜냐하면 이미 다운계약을 쓰기로 했다 혹은 다운계약을 썼다라는 사실 때문에 쌍방이 이 불법 행위를 했다라는 서로 간의 어떤 공범의 지위에 있게 돼서 이 계약 자체가 문제가 있어서 파기를 하고 싶다든지 혹은 계약을 이행하면서 서로 간에 지켜야 될 약속을 어겼다든지 할 때 이 다운계약서가 발목을 잡아서 정당하게 요구할 수 있는 부분도 요구를 못한다든지 이런 부분들이 생기더라고요. 결론은 여러분, 다운계약서 쓰시면 안 됩니다. 만약에 쓰셨다면 자진신고하십시오. 앞으로도 부동산 법률에 관해서 많은 정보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